중학교 때 제가 존경하던 한 사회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그 사회 선생님은 항상 그 수업이 끝날 때에 학생들에게 질문을 받곤 하셨습니다. 근데 그 수업에 대한 질문뿐만이 아니라 아무 질문이라도 좋다. 너희가 나에게 묻고 싶은 질문이 있으면 물으라고. 그 시간이 저는 참 좋아서 그 선생님 좋아했었는데요. 제가 어느 날 그 중학교 아마 2학년 때였던 것 같습니다. 그 선생님에게 이렇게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어른이 된다는 건 어떤 건가요? 그렇게 한번 물었습니다. 사회 과목이랑은 전혀 상관없지만 어른이 된다는 건 어떤 겁니까? 하고 물었을 때에 그 선생님이 제가 지금 생각하기에도 아주 의외의 대답을 하셨는데요. 어른이 된다는 것은 그 아버지에 대한 실망감을 넘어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본인은 그 어렸을 적에 아주 참 훌륭한 아버지를 만나고 훌륭한 아버지를 존경하면서 살았는데 점점 크면서 아버지도 한 연약한 인간이구나. 또 아버지도 그저 그렇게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완벽한 사람이 아니구나 하는 것에 대한 실망감, 또 좌절감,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되었다고 그렇게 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게 중고등학교 시절에 자기의 가장 큰 어떤 아픔이고 또 실망이었는데 그것을 이렇게 넘어서는 것, 또 그 넘어서는 과정이 아마 어른이 되는 것인 것 같다고. 그래서 그 선생님이 마지막에는 나도 아직 다 어른이 채 못 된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참 인상적으로 지금도 아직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사실 어린 시절에 우리 아빠는 힘도 제일 세고 모르는 것도 없고 돈도 제일 많이 벌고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 우리 아빠인 줄 알고 살았었죠. 그런데 그렇게 그런 슈퍼맨과 같은 아빠, 슈퍼맨과 같은 엄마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난 뒤부터 우리의 삶은 어쩌면 그냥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과 같은 그런 고아처럼 이제 그때부터 살아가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실망시키지 않고 또 실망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요? 또 되게 불가능한 일이겠죠. 아버지로서, 또 완벽한 어머니로서, 또 아들로서, 딸로서 내가 누군가에게 실망시키지 않고 또 그 기대를 충족시키면서 살아간다는 것처럼 어려운 일은 없습니다. 지금도 그 런던에서 올림픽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곳의 선수들 모든 그 기대들을 받고 있고 또 자신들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메달을 따지 못했다고 해서 또 실망하고 또 좌절하고 또 메달을 따면 그 기대를 충족한 것 때문에 기뻐하고 하는 것이 우리의 어떤 삶의 단면처럼 느껴지고 또 우리의 인생 전체가 그렇게 정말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들처럼 그렇게 사는 것이구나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과연 모두의 기대를 충족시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성공한 삶일까요? 또 끝끝내 나의 기대를 내 스스로가 충족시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성공하는 삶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성공을 경험하시면서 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 사실 오늘 이 본문에서 정말 세상 사람들의 모두의 기대를 한 몸에 받는 그러한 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모든 기대가 예수님께 모아지는 어떤 그러한 시기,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사역의 가장 최절정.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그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갈릴리의 어부들을 모아서 쭉 사역을 하시다가 가장 최고의 순간을 맞이하는 중입니다. 마치 올림픽에서 이 선수가 금메달을 따는 것과 같은 그러한 시간이 오늘 이 요한복음 6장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이죠. 물고기 둘, 떡 5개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신 사건. 그러니까 그것은 어른만 5,000명을 먹이셨기 때문에 아이들과 부녀자들까지 하면 훨씬 더 많은 숫자, 아마도 거의 10,000명이 넘는 그러한 숫자의 사람들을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먹이셨는데, 그런데 그 기대, 그래서 그 기대가 예수님에 대한 기대와 예수님의 인기가 아주 최고로 치솟을 때 예수님께서 사라지셨습니다. 잠적하셨어요. 마치 오늘날의 무슨 어떤 슈퍼스타의 잠적 사건과 같이 완전히 없어져 버리셨습니다. 사람들의 기대와 또 그 인기에 대한 그 함성을 뒤로하고 어느새 사라져 버리신 예수님을 아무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나오는 아주 짧은 요한복음에서 또 복음서에서 가장 짧게 언급된 예수님의 기적의 사건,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의 배로 오신 그 사건이 오늘의 말씀의 본문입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많은 기적 가운데서 7가지의 기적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 요한복음의 어떤 천재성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많은 기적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한복음은 딱 7개의 기적만을 가져와서 그것을 기록함으로써 어떠한 식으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그 7개의 기적으로 이제 그 기둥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이 어떻게 진행되고 또 어떻게 완성되는지에 관한 선포로서 이 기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처럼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행적 가운데서 어떠한 사건들을 어떤 의도를 가지고 편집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는 것인데, 특별히 요한복음의 그 7가지의 기적 가운데서 가장 짧게 기록되고 그냥 금방 넘어가는 것과 같은 사건이지만 가장 중심에 있고, 이 기적, 이 물 위를 걸어오신 이 이적의 사건이야말로 예수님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정확한 열쇠가 됩니다. 그래서 마치 그 7개의 열쇠가 있고 7개의 문을 열고 예수님께로 들어가는 것과 같은 지금 것인데, 모든 이적의 중심에 지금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고, 그 물 위를 걸어간 사건이 있고, 그것이 특별히 다른 이적과는 다르게 독립적으로 이 이적을 기록하지 않고 오병이어의 사건과 함께 기록을 해 놓음으로써 이 이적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완성하는 이적이라는 것을, 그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제 오늘 이 요한복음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병이어의 그 최고의, 예수님의 최고의 기적 가운데 하나인 오병이어의 기적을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나를 따르는 사람들, 나의 그 인기, 나의 어떤 치솟는 그러한 명성, 이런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썩을 양식을 먹어서 배불렀기 때문이지 이 이적의 의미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다. 그러므로 이 이적을 통해서 나에게 오고자 하는 사람들은 물 위를 걸어오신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야 된다는 것이 오늘 이 이적의 핵심입니다. 사실 뭐 오늘날에도 올해에도 우리가 연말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모든 뭐 미디어들이 그것에 이제 집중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큰 일이죠. 가장 그 나라를 다스리는 가장 중요한 인물을 우리 국민들의 손으로 뽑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대선을 이렇게 보면 아직도 결과적으로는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큰 이슈입니다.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는 지도자가 가장 최고의 지도자이죠. 뭐 역사적으로도 그래왔고, 그래서 그 문제를 누가 해결해 줄 수 있느냐, 이것이 사실은 국민들의 어떤 관심이죠. 뭐 진보다 보수다 뭐 이런 것은 크게 우리에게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면 그 사람을 우리가 청와대로 보내야 되겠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 것, 그러니까 먹고 지금 못 먹으면서 사는 사람들이 없는 시대가 된 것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얼마 되지 않죠. 보릿고개가 없어진 것이 불과 몇십 년 전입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만 해도 그 밥을 굶을 정도로 식량이 부족했던 때가 있었죠. 그래서 소원이 명절 때 그 이밥에 고깃국에 이밥 먹는 것이 소원일 정도로 그러한 시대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조금 다릅니다만은. 그런데 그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주 인류의 역사 가운데서도 얼마 되지 않죠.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시켜 주신 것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흥분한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것은 이 세상의 어떤 왕들도 어떤 지도자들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해 주셨다면 예수님이 왕이 되어야 된다. 이것이 온 그 예수님의 추종자들 뿐만이 아니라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목격했던 그 10,000명 이상의 사람들의 공통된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뿌리치시고 이제 도망가셨죠. 그래서 없어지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도 한꺼풀 벗겨보면 지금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크게 갖는 기대가 이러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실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기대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든 잘 살기 위해서, 잘 사는 삶의 바다를 항해하기 위해서 우리의 처지에 맞는, 또 우리의 마음에 맞는 배를 찾아서 타고 항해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정치든 또한 그것이 재테크든 경제학이든 아니면 심리학이든 건강이든 또 혹은 그것이 종교이든 우리가 그 배를 타고 어떻게든 잘 사는 그 바다를 항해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배가 우리가 기대했던 삶, 또 내가 기대받는 그 삶의 목적지까지 무사히 태워다 주기만을 바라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이길 수 없는 바람이 우리에게 불어오고 이 배가, 내가 의지하던 이 배가 이제 곧 침몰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리고 이 침몰할 지경에 내몰렸을 때 그러한 상황 또 그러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살면서 우리는 어떻게 그러면 해야 되는가? 거기에 대한 답이 없습니다. 이 배에서 내린다는 것은 굉장히 쉬운 이야기지만 그러나 내린다고 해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럼 배가 뒤집히는 상황 가운데서 배에서 내리면 죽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수영해서 간다 이런 것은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사실은 최고의 과학, 최고의 수학, 모든 학문의 역량들을 총동원해서 세운 경제적인 지표가 하루아침에 붕괴해버리는 것을 우리가 목격하면서 살아갑니다. 지성과 진보의 시대를 살고 있다고 하지만 이 세상의 그 지구상 어떠한 역사보다도 최악의 대량 학살, 살육, 압제, 독재가 만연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 또한 우리 시대입니다. 심리학 서적, 상담 서적은 늘어가지만 우울증, 자살, 이혼, 또한 가정의 붕괴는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침몰해가는 그 배를 지켜보는 것, 또 이 배를 어떻게든 침몰로부터 구하기 위해서 막 필사적으로 노를 저어서 어디까지든 피해 보려고 하지만 이제는 우리 모두가 다 힘에 부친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제자들은 자신들이 정말 이 바람을 거슬러서 아주 그 갈릴리의 노련한 그 어부들이었기 때문에 바람을 거슬러서 한 10여 리 정도, 한 4km 정도 계속해서 노를 저어갔다고 오늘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힘이 다 빠지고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더 이상 이제 우리가 버틸 수 없다고 생각되는 그 지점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나타나시죠. 그 얼마 전에 제가 아는 한 그 사업하시는 한 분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같이 잠시 얘기를 나누었는데, 그분은 참 아주 언제 봐도 이렇게 자신만만한 그런 그 CEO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항상 자신감이 있고 또 능력도 그만큼 뛰어난 분이셨는데, 좀 어려웠을 때에도 우리는 충분히 괜찮다고 그러던 분이셨는데, 얼마 전 최근에 제가 뵀을 때는 더 이상은 정말 버티기가 힘들다고, 직원들 월급 못 주는 게 너무 가슴이 아파서 지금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다고, 그 예전에 그 어떤 당당하던 모습들이 다 없어지고 정말 말 그대로 이 얼굴에 그 기름기가 쫙 빠진 모습으로 제 앞에 나타나셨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도 그새 새하얗게 새시고, 그래서 참 같이 대화하면서 참 어렵긴 어렵구나, 이 전체적인 경제가 어렵긴 어렵구나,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여기서 좀 몇 달만 더 버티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그게 너무 힘들다고, 그래서 참 어려움을 토로하고 그렇게 말씀하시다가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런 과정 가운데서 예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예수님께 아주 간절하게 기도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과정들이 조금 오래되었는데 지금은 어떤가 하면 그냥 예수님이 좋대요. 그냥 예수님이 좋더라고요. 뭐 예수님이 뭘 해주시든 해주시지 않든 그냥 예수님이 좋은 단계에 들어왔다고. 그래서 뭐 본인이 출석하시는 그 교회에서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을 한참 동안 저에게 또 전해주시고 또 어떤 은혜를 받으시는지에 대해서 한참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예수님이 참 좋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셔서 같이 잠시 손 붙잡고 잠깐 울었습니다. 같이 울고, 예, 그게 정말 예수님이 집사님한테 주신 복인가 봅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또 은혜를 받았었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을 믿었던 것은 사실은 어쩌면 예수님에 대한 목적과 기대로 예수님 믿어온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이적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금 우리에게 닥친 이 비바람을 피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문제의 해결이 지금 답이 아닌 것입니다. 이 문제를 풀어내는 것이 지금 우리의 삶의 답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오늘 아는 순간 우리는 이 바다를 건너갈 수 있는데, 사실 지금 우리에게 닥쳐있는 이 문제는 우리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자기가 만든 문제 안에 가두어서 우리가 정말로 뭘 위해서 살아가는지를 모르게 만들었습니다. 다른 문제를 풀게 하는 거예요. 마치 정말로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가 하나 있는데 그 진짜 문제 대신에 다른 문제를 실컷 풀다가 답안지를 제출하고 그냥 시험을 끝내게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었습니다. 이 문제를 풀어서는, 또 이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서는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서 답을 주시기를 거부하십니다. 예수님 사라지시죠. 우리가 우리의 어떠한 먹고 사는 문제, 아니면 내 삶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들, 가정의 문제, 마음의 문제, 여러 가지 처한 상황들에 대한 답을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갔을 때 오늘 점점 예수님이 없어지십니다. 점점 예수님을 찾기가 어려워요. 그러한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께 나아가는 성도들, 그러한 교인들을 신학적인 용어로는 문화적인 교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믿긴 믿는데 안 믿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이 있고 다 구원의 확신도 있고 천당과 지옥 다 있습니다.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 왜 믿냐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문화적인 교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전에 비해서 점점 인기가 시들해져 갑니다. 요즘 시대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점점 거기에 대해서 응답을 해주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계속 사람들이 간절히 찾고 간절히 찾는데 내 배고픔을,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한 예수님으로 찾아가는데 그 예전에 그렇게 응답해 주셨던 예수님이 잘 나타나질 않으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인기가 시들해 가는 시기 가운데 있는 것이 오늘날의 우리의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 문제를 해결하면 내가 그 문제를 너에게 해결해 줄 수는 있지만 그게 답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문제가 또 생긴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사건을 일으키셔서 5,000명 먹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배부르게 되었을까요? 얼마 못 가서, 몇 시간 못 가서 배가 다시 고픈 거예요. 문제가 해결되면, 한 가지의 문제가 해결되면 또 문제가 생겨납니다. 다시 배가 고픈 것처럼, 다시 목이 마른 것처럼 그것은 영생이 아니기 때문에 곧바로 우리가 다시 허기, 다시 부족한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무엇을 채워준다고 해서, 어떤 문제가 해결된다고 해서, 아, 요 고비만 넘기면 될 것 같은데 하는 것을 넘어가게 한다고 한들 우리의 인생에 정말 참된 문제는 아직 아무것도 손도 대지 못한 채로 그저 흘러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라지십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풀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내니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영생을 위하여서 일을 하라. 영생을 위하여서 일하지 않으면 다시 계속 배가 고프게 된다. 그리고 문제가 계속 다시 불거져 나오게 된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일하십니까? 어떤 기대를 위해서 일하십니까? 나의 기대와 내 주변의 그 기대는 영생을 위한 기대는 아닙니다. 그것을 충족하기 위한 삶은 성공하는 삶으로 갈 수 있는 해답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우리의 삶은 영생을 위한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영생이 무엇일까요? 오늘 제자들이 묻습니다. 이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생을 위한 삶은 영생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 믿어라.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기왕 믿었으면 그저 우리의 일부만으로 또 우리의 어떠한 영생이 아닌 것을 위한 해결사로서의 예수님을 믿는 그 가짜 믿음에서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제대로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문화적으로 그저 잠깐 간만 보는, 아니면 한쪽 발만 살짝 담그고 빠지는 그러한 성도 말고 자신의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 다 걸고 나의 중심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가 이제 내 배에 오르시는 그 순간을 기쁨으로 맞이해드리는 참된 예수 믿는 사람이 됩시다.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것은 내가 이 배에 키를 쥐지 않고 내가 이 배를 나를 위한 배를 타지 않고 이제 예수님을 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태우고 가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실망합니다. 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기 때문에, 해결해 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있을 것 같은데 해결해 주지 않기 때문에 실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6장 그 66절, 65절, 66절에 보면 이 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아주 구름대처럼 따르던 그 수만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 떠나갔어요. 그리고 12명 제자들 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다른 말로는 가려면 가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예수 믿으면 이 세상에서 복받고 돈 많이 벌고 문제가 해결되고 자녀들이 다 공부 잘하게 되고 그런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말씀하십니다. 나를 믿어라. 내 기대 가운데로 들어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은 자꾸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뭔가 좀 잘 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다고 그렇게 돌려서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것 없어도 이미 영광이 충분하십니다. 내가 시험에 합격하지 않아도, 내가 사업에 성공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영광은 이미 풍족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것 가지고 영광을 돌리겠다. 하나님의 영광은 나의 기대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기대를 너무나도 많이 넘어서는 그 기대를 갖고 계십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것, 그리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다 나눌 수는 없습니다만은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너희 안에 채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의 그 희생을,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말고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되라. 이것이 예수 믿는 것에 대한 길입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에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한다. 여러분, 우리의 기대 안에서 예수님을 가두어 두지 맙시다. 또 나를 향한 기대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끌어들이지 말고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그 기대 가운데로 나아가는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주님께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 지금 내 앞에 계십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다른 두려움들, 다른 세상의 걱정들, 그리고 이거 안 되면 어떡할까 하는 생각들 다 내려놓으시고 그저 내 앞에 지금 찾아오신 그리스도 예수를 모셔드리십시다. 기쁨으로 주님 어서 오십시오. 제가 제 삶의 모든 주권을 그리고 모든 권리를 주님께 드립니다 라고 고백하는 참으로 복된 주님 닮은 주님의 기대에 부합해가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